가인의 아내는 누구였을까요? 가인이 동생 아벨을 죽이고 쫓겨날 때 그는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리이다 라며 하나님께 호소했지요. 그런데 성경에는 아담, 하와, 가인, 아벨만 나오는데 그 나를 죽일 자들은 누구였을까요? 하나님은 아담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하셨고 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네 자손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아지리라 약속처럼 아담 가정에도 번성의 복을 주셨죠. 아담은 구백삼십 세를 살며 많은 자녀를 낳았고 그들이 흩어져 땅에 가득하게 되었지요. 그래서 가인과 셋의 아내도 모두 아담의 후손인 거지요. 요셉의 인도로 애굽에 들어간 야곱의 가족 일흔 명이 사백삼십 년 만에 남자만 육십만 명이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처음부터 인류에게 놀라운 번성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인류 초창기에는 불가피했던 근친혼을 하나님은 때가 되자 모세를 통해 금하셨지요. 너희 중 아무든지 자기의 살붙이를 가까이하여 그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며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성취하십니다. 그분의 때에 거룩한 기준을 세우셨듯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때에 정확히 인도받아 그분의 복과 응답 안에 거하길 기도합니다.